중국이 가라앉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경제, 정치 이런 쪽에서 가라앉고 있다는 추상적인 뜻이 아니라 진짜로 땅이 가라앉는 현상이 아주 심각하게 전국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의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는 문제, 바로 땅이 가라앉고 있는 문제인데요. 그래서 4월 19일에 세계 주요 언론이 일제히 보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우리나라 언론들이 잘 다루지 않고 있더라고요. 더군다나 먼 미래가 아니라 중국에게는 눈앞에 닥친 위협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더군다나 중국의 경제까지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 있거든요. 특히 중국이 대만 침공을 노릴 수도 있는데 여기에도 굉장히 큰 걸림돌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치명적인 약점, 땅이 가라앉고 있는 문제를 이번에 다뤄볼까 하는데요. 자, CNN 어떻게 보도를 했냐? 중국 주요 도시 가라앉는 땅에 2억 7천만 명이 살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보도했고요. 또 BBC 같은 경우는 지하수 유출과 건물 무게 때문에 중국 도시의 절반이 가라앉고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중국의 땅이 가라앉는 문제 진짜 심각하죠. 싱크홀이 곳곳에서 생겨납니다. 이게 지반이 곳곳에서 붕괴되는데 알고 봤더니 다 이유가 있더란 말이죠. 사실 사이언스지에 학술 논문이 하나 게시가 됐거든요. 그러면서 세계 주요 언론들이 전부 다 동시에 보도를 한 건데, 베이징대 등이 포함된 대규모 연구진이 중국의 주요 도시 82곳을 조사했습니다. 그랬더니 도시의 45%는 매년 3mm씩, 그리고 16%는 해마다 10mm씩, 그리고 특히 주황색 지역, 어떻게 보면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들이죠. 베이징 텐진이 있는 지역도 있고요. 이렇게 중국의 남동쪽에 있는 지역들도 있고, 그리고 중국의 쿤밍이나 난닝, 그리고 북쪽에도 이런 지역들이 있는데, 특히 이 주황색 지역들은 한 해에 10mm 이상씩 가라앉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심각하다는 거죠. 게다가 중국의 가장 중요한 경제도시 중에 하나인 상하이 같은 경우는 무려 3m나 가라앉았다고 합니다. 자, 상하이에는 무려 2,400만 명이 살고 있거든요. 근데 고도가 해발 3에서 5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조수간만의 차가 2.5m에서 4.5m니까 이대로 계속 상하이가 가라앉게 되면 정말 많은 곳이 상시로 물이 차는 곳으로 바뀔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이상기후도 있고 그 다음에 땅이 가라앉으면 그야말로 항상 침수되는 그런 피해 지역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왜 중국의 도시들이 이렇게 가라앉기 시작했을까? 그 이유는 물이 부족한 중국 도시들의 엄청난 인구가 유입이 됐잖아요. 그런데 지하수가 다시 채워지기도 전에 계속해서 이 지하수를 퍼내면서 결국은 지반이 침하되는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제가 지금 밀리미터 이렇게 단위로 말씀드리니까 에이 뭐 3mm, 10mm 그게 큰 거야 이렇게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문제는 이게 균일하게 침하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데는 막 몇 미터씩 침하가 되고 어떤 데는 전혀 침하가 안 되니까 평균 10mm씩 해마다 침하가 된다는 건 결국 지역별로는 엄청난 타격을 줄 수도 있다는 거죠. 특히 이번 연구에 참여한 사람들 뭐라고 했냐? 도시 지반 침하와 지구 온난화가 서로 겹칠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상하이처럼 앞으로 심각한 홍수 피해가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겁니다. 이것만으로도 중국 경제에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는 문제를 만들 수 있겠죠. 자, 근데 여기다가 하나 더 붙였어요. 중국 주요 도시가 자카르타처럼 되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 같은 경우는 인구가 진짜 엄청 많이 살고 있죠. 근데 문제점은 자카르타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다 보니까 너도나도 지하수를 퍼낸 겁니다. 그랬더니 해마다 가라앉아서 결국은 자카르타가 어떻게 됐느냐, 이렇게 침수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바닷물이 이렇게 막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걸 사람들이 뚝을 쌓고 있지만 문제는 이게 뚝을 쌓아서 도대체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지금 굉장히 걱정이 많습니다. 역량이 안 되다 보니까 아예 수도를 이전하겠다, 이런 결정을 내리기까지 했죠. 자, 이 정도로 심각한 문제인데 중국의 주요 도시가 이렇게 자카르타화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을 갖고 있다는 건 중국한테는 아마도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중국 연구진이 집중적으로 거론하진 않았지만 사실 제가 보기에 더 큰 문제는요, 중국의 대수층마저 메말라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하수가 있다면 그 밑에는 대수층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대수층은요, 지하수하고는 정말 그 규모가 다릅니다. 국경을 넘어서 대수층이 형성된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유럽 같은 경우 정말 하나의 대수층이 크게 자리 잡고 있잖아요. 자, 미국에도 이렇게 대수층들이 엄청난 규모로 있습니다. 미국도 대수층이 있는 곳에서 농업이 정말 잘 발달해 있죠. 대수층이 밑바닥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으면 그 위에는 옥토가 만들어지고 농사가 굉장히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근데 중국은 물이 정말 부족한 나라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파란 게 대수층에 집중적으로 몰려있는 곳인데 중국은 그런 지역이 이렇게 화북 지역이라든가 그나마 있는 곳이 신장 위구르나 이런 쪽에 조금 있죠. 그 밖에는 초록색 지역인데 여기는 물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은 곳입니다. 자, 근데 중국에서 대수층을 있는 대로 뽑아다 쓰기 시작한 겁니다. 그 이유는 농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물이 부족하니까 지하수 밑에 더 파서 대수층까지 뚫고 들어가서 물을 쓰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이렇게 막 뽑아 쓰기 시작하니까 대수층이 고갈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 대수층이 몇백 년, 몇천 년, 몇만 년에 걸쳐서 만들어진 곳이고, 물론 이 대수층도 시간이 가면 다시 채워집니다. 근데 문제는 중국이 퍼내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그야말로 중국의 대수층이 해마다 쪼그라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뭐 해마다 1m가 넘게 줄어들고 있다, 이런 심각한 보고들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느냐? 대수층이 자꾸만 위에서부터 이렇게 눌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층과 지층 사이에 있는 대수층이 아예 쪼그라들기 때문에 대수층은 한 번 쪼그라들면 다시 복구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한정된 자원인데 중국이 이걸 모르고 마음 놓고 뽑아내다 보니까 다시 회복될 수 없는 대수층까지 건드려서 그만 중국이란 나라 전체가 지금 현재 물 부족으로 빠져들 위험성이 있는 거죠. 자, 중국의 대수층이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줄어들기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이 무리하게 식량 자급 목표를 세운 거거든요. 90%를 자급하겠다는 목표를 세우니까 자, 어떻게 하겠어요? 지방자치단체, 즉 각 성장들은 만약에 이 목표를 채우지 못하면 그야말로 그 자리에서 잘릴지 모릅니다. 어떻게 하겠어요? 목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식량 자급 목표를 지켜야 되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물이다 보니까 대수층을 뚫고 계속 끝없이 파고 내려간 겁니다. 특히 시진핑 주석 이후에는 식량 자급률을 더 높여라, 심지어 100% 채워라, 이런 압박을 한 겁니다. 제가 보기엔 전쟁 준비도 약간 있었던 게 아닌가 약간 의심스럽긴 해요. 근데 어쨌든 절제가 없이 지하수 대수층을 계속해서 파내기 시작하면 이게 유한한 자원으로 바뀌는 거죠. 원래 채워질 때까지 기다리면 지하수나 대수층은 언제든 다시 채워지는 정말 자연의 지혜가 있는 곳인데 이걸 인간이 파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특히 중국 같은 경우는 무리하게 국가가 목표를 세우면 지방자치단체는 일종의 스피커 같은 곳이에요. 자, 시진핑 주석이 식량을 한 10% 높여라. 그러면 각 지방자치단체는 전부 다 20%, 30% 더 높이는 목표를 세웁니다. 왜? 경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의 대수층을 너도 나도 경쟁적으로 메마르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죠. 왜? 대수층이라는 건 국경을 넘어서 있기도 하고 중국 같은 경우는 성의 경계를 넘어서 대수층이 펼쳐져 있다 보니까 이 대수층을 누가 뽑아내느냐? 뽑아낸 성이 임자가 되는 거잖아요. 각 성장들이 서로 경쟁적으로 대수층에서 물을 뽑아낸 겁니다. 그래서 대수층이라는 진짜 소중한 자원을 그만 잃어버리고 있는 게 중국의 현재 상황입니다. 자, 중국의 대수층 지하수가 고갈 위기라는 증거가 어디서부터 나타났느냐? 수질 악화가 정말 아주 심각해졌습니다. 중국 당국의 공식 조사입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중국 당국의 공식 조사라는 거 원래 믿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굉장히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조사 결과를 내놓으니까요. 근데 이 조사 결과로도 지표수의 19%가 부적합한데 지하수의 30%가 부적합하다고 나온 겁니다. 왜 그러냐? 지하수를 퍼낸 다음에 자연이 여과 필터 역할을 하면서 물이 스며든 게 아니라 급격하게 물이 채워지다 보니까 그만 지하수가 다 오염된 겁니다. 대수층 같은 경우는 진짜 몇백 년, 몇천 년 동안 진짜 자연의 힘으로 엄청나게 깨끗한 물들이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는 더러운 하수들이 막 쏟아져 들어가면서 대수층까지 오염되고 있는 게 현재 중국의 아주 심각한 상황이죠. 자, 근데 중국의 물 부족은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게요. 식량 위기 그리고 에너지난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100% 자급 목표를 세운 거, 이게 오히려 중국을 압박하는 부메랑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물이라는 게 계속해서 채워지면 상관이 없는데 당장 100% 자급 목표를 채우려고 대수충을 손대는 바람에 오히려 나중에 물이 부족해서 식량 자급을 못할 확률이 굉장히 커졌고요. 지금처럼 물이 고갈된다면 중국의 식량 자급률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낮아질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습니다. 근데 식량은 뭐 이해가 가는데 에너지가 여기서 왜 나와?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에너지도 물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 중국의 수력 발전이 최근 들어서 10에서 20%가 감소했는데요. 이게 물 부족으로 일어난 현상입니다. 근데 단순하게 수력 발전만이 문제가 아니고요. 화력 발전, 당연히 이게 물을 돌리는 거잖아요. 특히 원전에 더 많은 물이 필요한데 냉각수가 필요하거든요. 자, 여러분, 2022년에 유럽이 아주 펄펄 끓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프랑스의 원전 절반이 가동을 멈췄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냉각수가 부족해서 원전을 돌리지 못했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물이 부족하다면 화력발전, 원전, 수력발전이 다 멈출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물 부족이라는 게 결국은 에너지 위기로도 연결될 수 있다는 거죠. 또 한 가지 문제점은요. 세계에서 가장 셰일가스나 셰일 오일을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어떤 나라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다들 미국부터 떠올리실 텐데 미국이 아닙니다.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요. EIA 미국 당국에서 <laughs> 내놓은 건데, 자, 전 세계에서 셰일가스 가장 많은 나라는 중국입니다. 셰일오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보다 훨씬 많죠. 자, 이렇게 셰일가스나 셰일오일이 많은데 왜 개발을 못하냐? 이게 하필이면 물이 부족한 곳에 셰일가스나 셰일오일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 근데 셰일이라는 건 어떻게 개발하냐면 이렇게 굉장히 두꺼운 지층을, 단단한 지층을 물을 세게 쏴서 파쇄해서 이걸 파내는 겁니다. 근데 물이 없으면 셰일가스를 파내는 기법을 사용할 수 없죠. 물론 먼 미래에는 다른 기법이 나올지 모르지만 지금은 물 없이는 셰일가스나 셰일오일을 개발할 수 없는데 물이 너무나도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셰일가스나 셰일오일은 충분히 매장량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개발하지 못하니까 지금 현재 중국이 에너지를 제대로 개발하지 못해서 우리한테는 다행인 대만을 침공하는데 가장 큰 약점, 그 에너지라는 것이 생기게 된 겁니다. 자, 근데 수자원 부족이라는 게 그냥 단순하게 식량과 에너지로 끝나느냐? 그게 아닙니다. 중국의 AI 산업의 미래를 위협하는데요. 챗GPT, 초기에 우리가 처음 챗GPT를 만났을 때 초기 버전의 경우에도 우리가 질문 딱 한 개만 해도요, 물이 500ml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AI라는 게 물을 먹는 하마예요. 물이 엄청나게 필요한 거죠. 왜 그러냐면 냉각수가 필요한 겁니다. 그만큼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고 그게 뜨거워지니까 이걸 식혀야 되니까 물도 필요한 상황인데, 아니 질문 하나에 500ml? 아니, 그러면 중국 입장에선 물 부족 국가인데 이걸 어떻게 냉각수를 동원하겠습니까? 더군다나 냉각수라는 건요, 정말 깨끗한 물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첨단 기계를 이렇게 돌고 있는 건데 아무리 이게 기계 바깥을 돈다 하더라도 여기에 불순물이 막 섞여서 들어간다? 그럼 안 되겠죠? 근데 중국의 지하수는 이미 오염돼서 못 쓰는 물들이 중국 공식 통계에도 3분의 1이고요. 제가 보기엔 절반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엄청난 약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한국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한국에는 오래된 잘못된 신화가 있죠. 유엔이 정한 물 부족 국가다. 이건 사실은 30년 된 거짓말입니다. 오보에서 시작된 건데요. 이제 모두가 다 지금 믿고 있습니다. 유엔이 정한 물 부족 국가다, 이렇게 믿고 있는데, 그러면 물이 풍부하냐? 그렇진 않거든요. 물이 부족한 건 맞긴 한데 우리가 수자원을 앞으로 잘 관리한다면 우리한테 엄청난 기회들이 많거든요. 앞으로 물이 갖고 있는 그런 무한한 가능성은 정말 대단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우리가 수소에너지를 만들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게 깨끗한 물입니다. 그리고 원전을 돌리거나 아니면 새로운 에너지를 돌릴 때도 항상 물이라는 건 꼭 필요할 수밖에 없고요. 무엇보다도 AI 관련해서는 깨끗한 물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들, 어떻게 보면 정말 답답할 때도 있죠. 에너지 자원도 부족하고 뭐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 한도 끝도 없는데, 우리가 어떤 자원을 갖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자원을 너무나도 헛되이 현재 낭비하거나 아니면 이용할 기회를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